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칠갑산 전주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주 띄우겠습니다. 콩 이렇게 노래 나오겠죠. 자, 첫 부분에 보시면은 E 마이너 부분에 이렇게 E 마이너 6번, 4번, 3번 이렇게 치면서 라스게로 치면서 자, 처음에 치면서 1번 줄 개방형 3플랫까지 되겠죠. 그래서 3번, 2번, 3번 한 다음에 1번 손 가지고 2번 줄 3플랫, 5플랫, 3플랫. 그러나서 이렇게 hammering까지. 자, 다시 한번. 자, 하고 두 번째 마디에서는 하고 나서 3, 2, 1, 2, 3 되겠죠. 이거 두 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G인데 이때도 역시 6번 3플랫만 누르시고 3번 손으로 6, 4, 6번, 4번, 3번, 2번 치면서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3플랫 개방형까지 hammering pulling. 그리고 4번, 3번, 2번, 다시 2번 한 번 더 치고 그러나서 3번 줄 2플랫을 2번 손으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2번 줄 다시 누르시고 개방 3플랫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다음 마디가 6번 줄하고 1번 줄 개방형 치고 G인데 그리고 2번 줄 3플랫에서 개방형까지 풀링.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 3, 2, 3. 그래서 B 마이너 잡는데 B 마이너가 아니고 여기서는 이렇게 2번 줄 개방현을 하셔야 돼요. 5번 줄 2플랫, 4번 줄 4플랫, 3번 줄 4플랫 이렇게 누르시고 5번하고 2번 줄 개방현, 그리고 3번 줄, 4번 줄 엄지로 3번, 다시 또 4번, 그리고 다시 B 마이너 원래 코드 잡으시고 2번 줄, 그리고 나서 다시 3번, 2번, 그리고 C를 잡으시고 5번과 1번, 그리고 4, 3, 2, 1번 칠 때 새끼손가락으로 3플랫 누르시면 돼. 그리고 3번 줄, 그리고 E 마이너 누르시고 6번, 1번, 3, 2, 3 다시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아까 했던 거, 두 번째 마디 했던 거.
콩밭 노래 나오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전주가 끝나겠죠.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콩밭내는 바나나내야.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칠갑산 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주 먼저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릴게요. 호러머니 이렇게 나가겠죠. 자, 첫 부분에 보시면은 41마디에 E 마이너인데 1번 줄 5플랫 누르시고 7플랫까지 hammering인데, 자, 이때는 6번과 2번, 1번 동시에 하고 나서 3번 줄 다시 또 한 번 더. 이때는 hammering 하면 그대로 7플랫 1, 2번, 3번 다시 또 1, 2번 치고 그리고 나서 1번 줄 5플랫 다시 그러나 다시 또 5플랫 7플랫 hammering 6번 줄 1, 2번 그리고 3, 3, 2, 1 칠 때 손을 띄세요. 2, 3 두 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나서 이렇게 A 마이너 모양을 잡으시고, 자, 여기서는 5, 3, 2, 5, 1, 2, 3번 줄 5플랫, 5플랫, 5플랫 3개 누르시고 1번 손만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치시고 그러나서 2번 줄 8플랫 새끼손가락 누르시고 다시 1번 줄 5플랫, 7플랫, 그리고 2번 줄 8플랫, 7플랫까지 플링. 새끼손가락 띄면서 그리고 2번 줄 5플랫, 그리고 B 마이너 잡으시고 5번과 3번, 그리고 4번, 3번, 2번, 3번, 4번. 다시 한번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45마디에 E 마이너 역시 6번하고 2번, 3번 치시면서 그러면서 2번 줄 개방에서 3플랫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현, 그리고 1번 3플랫 하고 5플랫까지 hammering, 7플랫까지 슬라이딩. 그렇죠? 다시 A 마이너 아까 똑같은 모양으로 1, 2, 3번 줄 5플랫 5플랫 누르시고 5, 3, 2, 1, 그리고 3, 2, 3, 1번 줄 치고 여기서 잠깐 벗어나서 1번 3플랫 5플랫 hammering 하고 그대로 올려서 7플랫 누르면서 E 마이너니까 6, 3, 2, 1, 그러고 나서 3, 2, 1, 2, 3, 그러고 나서 다시 또 6, 3, 그리고 나서 6번 줄 개방현 3플랫, 5번 줄 2플랫, 5번 줄 개방현. 그러면서 이렇게 G를 잡으시고 1번 줄 7플랫 누르시고 6번, 1, 2번, 1, 2번, 다시 3번, 1, 2번, 3번. 그러나서 이때는 루트를 무시하고 10플랫까지 이동해서 1번 줄하고 개방현 3번 줄. 그러나서 그대로 또 두 칸으로 12플랫에서 E 마이너에 6번 줄 1, 2번 개방현. 그리고 3, 2, 1 역시 손을 띄고 다시 또 10플랫 개방현. 이렇게 다시 또 G 원래 이 모양 잡으시고 4, 3, 10플랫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1번 줄 7플랫, 5플랫. 다시 또 G를 잡으시고 6번, 1, 2번 4, 3, 2, 3, 4. 그 다음에 A 마이너 아까 잡았던 거 1, 2번, 1, 2, 3, 5플랫, 5플랫, 5플랫. 그리고 2번 줄 8플랫, 1번 줄 5플랫, 7플랫. 다시 2번 줄 8플랫, 7플랫, 5플랫. 아까 했던 거 똑같죠? 다시 B 마이너 똑같이 5번과 3번 4, 3, 2. 그 다음에 여기서는 1번 줄 치면서 1번 줄 이 손 위에 잡았던 거 띄고 2플랫, 3플랫까지 hammering. 다시 또 띄고 2플랫.
하고 나서 자, 여기서 이제 섹션이 나오죠. 6번 줄, 4번 줄 E 플랫, 그리고 4번 줄 개방현, 5번 줄 E 플랫, 4번 줄 개방현, E 플랫, 그리고 이제 4번 줄 E 플랫, 3번 줄 개방현, E 플랫, 개방현 하고 다시 다음 마디에 역시 5번, 6번 줄하고 4번 줄 E 플랫, 그리고 3번 줄 개방현, 그리고 3번 줄 4플랫까지 슬라이딩, E 플랫, 개방현, 4플랫, 4번 줄 4플랫, E 플랫, 4플랫 연결해 볼게요. 자, 요거는 노래 중간에도 나옵니다. 그때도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호러머니 나오겠죠. 요 부분 들어가는 전에 바로 전주 때도 노래 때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간주 전체적으로 한번 해드리기 마치겠습니다. 호러머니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칠갑산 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주도 전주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약간 틀리죠. 한번 해볼게요. 어린 가슴 속을 채 태웠소. 자, 첫 부분에 60마디가 되겠죠. 처음에 6번, 6, E 마이너 6번 줄 개방현, 3번 줄, 1, 2번 줄, 3번 줄 하고 패턴 한번 치고 2번 줄 개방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2번 3플랫, 5플랫, 3플랫, 개방현 3플랫 이렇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다시 61마디에 6번하고 1번 동시에 치면서 이때 뭐 아무것도 안 누르셔도 돼요. 3번 줄, 2번, 2번 줄, 3번 줄, 그 다음에 2번 3플랫 누르면서 1번 줄 개방현, 다시 3번 줄.
하고 G 누르고 6번 3플랫만 누르고 6번하고 2번 줄 4, 3, 2, 3, 4 B 마이너 누르시고 5번과 3번 그리고 4번, 2번, 4번, 1번, 4번. 이때 천천히 느릿하다 되죠. 그 다음에 자 E 마이너를 들을 긁으시고 5번 줄 7플랫, 그 다음에 4번 줄 5플랫, 이거 두 개씩 묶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4번 줄 9플랫, 3번 줄 7플랫, 그리고 3번 줄 9플랫, 2번 줄 8플랫 하고, 자 다시 E 마이너 6번, 3번, 2번, 1번 개방현 치면서 1번 줄 3플랫 개방현까지 한 번에 플링 되겠죠. 간주 한번 다시 한번 띄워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태웠소. 자, 이상으로 칠갑산 후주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칠갑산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굉장히 간단하게는 만들었어요. 처음에 파트 1은 콩밤매는 할 때는 6, 3, 2, 1, 2, 3, 6. 이거 슬로우 락 주법으로 보실 수 있겠지만 그거랑 패턴 똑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6비트로 나눈 거니까 4분의 3박자니까 공만 매는 하나네야 B 마이너. 자, 계속 똑같습니다. 자, 흠뻑 젖는다 하면서 6, 3, 1, 2. 자, 6, 3, 1, 1번 개방현, 그리고 1번 3플랫, 2번 줄 5플랫, 그리고 1번, 2번 5플랫, 5플랫, 다시 3플랫, 5플랫 하고 무슨 서럼 무슨 G, E 마이너 G 그림 하나 보게. 자, 그 다음에 호미 전 누나에서 이제 그 24마디에서 23마디에서 그 나왔었죠. 뭐 아까 간주에서도 나오지만 여기 섹션이 되겠죠. 자, 처음에 6번 줄 4 개방현 줄 E 마이너 코드 톤에서 그대로 나오시는 보면 돼요. 6번 줄 4번 줄, 그리고 4번 줄 개방현, 5번 줄 2플랫, 4번 줄 개방현, 그러고 나서 4번 줄 2플랫, 3번 줄 개방현, 2플랫 개방현. 그 다음에 4번 줄 다시 또 개방현 2플랫하고 6번은 동시에 4번, 3번 줄 개방현, 3번 줄 4플랫까지 슬라이딩 2플랫, 3번 줄 개방현, 4번 줄 4플랫, 2플랫, 4플랫.
하고 자, 홀어머니부터는 약간 패턴이 바뀌죠. 6, 3, 1, 2, 3, 1, 2, 3. 자, 여기서 또 한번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베이스 패턴에 들어가요. 6, 3, 1, 2, 3, 1, 2, 6번 줄 E 플랫. E 마이너 들어갈 때까지 경과하네요. 홀어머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E 마이너 시집 가던 날 7 여기서 마찬가지로 갑사 하고 G니까 G 나오기 전에 6번 줄 개방현 E 플랫, 개방현에서 E 플랫이죠. 칠갑산 하고 E 플랫 하나 둘 셋 넷 다 여 G 3 마루 하고 5번 줄 개방현 B, 그러니까 B 마이너 가기 전에 경과하며 칠갑산 산마루에 한 번 더 E 마이너 가기 위한 경과 6번 줄 E 플랫 울어주 이 G로 가기 위한 경과 더 산새소리나 여린 가슴 속을 태웠소. 이렇게 간주가 나오겠죠. 이렇게만 하시면은 무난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좋은 노래네요. 칠갑산. 즐거운 연주하십시오. 고맙습니다.